빨간 공격 아닌가? 근데 우린 다 수비로 시작했어. 아, 우린 둘 다 공격으로 시작했구나.
빨간색이 공격이었지. 우리. 오우. 십사 번 좀 실패.
오, block, block.
십사 번 블락.
십사 블락, 십사 블락. 십사 블락.
십사 번 블락. 십사 번 까비.
플레이, 플레이!
성지환 블락.
오!
어떻게 왔노?
오! 나이스 패스.
패스 어떻게 했노?
패스 마스터.
박상훈 이 점 실패.
실패. 황태용 리바, 황태용 리바.
뭐야?
오! 홍준성 실패. 십사 번 리바, 십사 번 리바.
십사 번 리바.
황재현 리바.
황지현
게스트 실패. 실패. 오! 홍준성 없이 황태용 리바.
아, 좋다.
오! 오!
이거를 뚫는 남자가 됐어.
정성현 턴오버. 턴오버.
황태용 이 점 실패.
박상원 리바. 오!
오.
고금동.
잘 끊었다, 잘 끊었다. 조재혁도 이성현이 안 된다고 안 해.
오! 조재호 씨.
오, 지훈이 형이 레벨이
다시
그때 보면
홍성희 턴오버.
오! 개간지다. 와. 개 멋있다.
정상훈 리바,
와. 한 번 더, 한 번 더.
엔비에이 엔비에이다 엔비에이.
아니야 이제 그만해.
Back-to-back, back-to-back 한 번 더.
좋을 때 그만해. 정성현 삼 점 못 참지.
왔어 왔어 왔어. 왔다, 왔어, 왔어, 왔어.
왔다 왔다 왔다.
아.
아.
주름까지 써야 되나? 왔소 데이소.
오.
정상혁 점.
오늘 A가 C 이기겠는데?
장재화 어신가?
간다 십오.
맞아.
그런가? 그랬나?
그냥 태우고 들어가면 파울이었어요.
왜냐면
사팔 걸렸어.
아 진짜요? 박태훈 강상훈 파울.
맞아. 순환 시 순환 시.
개 개미 왜 이렇게 두들겨 맞어? 아, 정말 좋다. 아, 좋아.
벤치 <laughs> 벤치 리액션 따로 찍어야 될 듯.
예.
아, 이거
개맛집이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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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왜 끊는 거야? 그냥 지가.
어? 어?
지랄한다 진짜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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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? 오잉?
아, 다 좋았는데.
쓰리백 십.
이성현 좋아, 이성현
이성현 리바.
잘
아,
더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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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빠르게
억제기, 억제기. 누구 더 빠르게.
빠르게 빠르게. 오!
오.
오? 오. 한 번 더? 한 번 더?
어?
어?
오.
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?
아니 아니 한 번 더 하지 마. 제발 한 번 더 하지 마.
조재혁 삼 점 실패, 오 번 리바.
우리가 심각히 보고 있어.
어, 계속 리바 따가지고.
조재혁 삼 점 실패.
이상현 리바.
황지만 이 점 실패. 황지연 리바. 황지연 리바.
몇 점 차이야? 육 점 차이 아니야?
음. 팔 점 팔 대 맞지?
십? 십 대 십 대 십팔 아니야?
하.
이거 파울
나띵, 나띵, 나띵! 오.
아니 아니
Block, block, block.
이상현 블락.
Last 일 분.
일 분 남았답니다. 아, 자유수 때문에 사십 초 밀려줬구나.
아, 진짜 이거
아.
아, 뭐 체력이 조금만 정교하면
어? 어. <laughs>
십사 번 이제 삼 점 실패.
준성 이 점 칠.
오.
오.
시간, 어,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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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봐, 제발, 시간 봐.
널널해.
몇 초야?
십, 구, 팔,
오.
육, 오, 사, 삼, 이, 일.